아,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관악구체육회 생활체육 지도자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균형잡기 게임에 대해서 같이 운동을 해볼 건데요. 먼저 양발을 벌리고 한쪽다리를 들고 눈을감고 약 60초간 버티는 균형잡기 게임을 한번 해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가로 세로 50cm 정사각형 안에서 눈을감고 제자리에서 30초간 뛰는, 그리고 옆으로 벗어나지 않고 제자리에서 뛰는 것을 한번 또 도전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외발뛰기, 측면으로 가고 후면으로 가고 그리고 뒤로 가는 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는 온몸으로 물건 옮기는 거예요. 손등이나 머리 그리고 발 등 위에다가 올려서 물건을 목표지점까지 움직여서 이동시키는 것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지금 네 가지 집에서 할 수 있는 균형잡기 게임을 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체조를 먼저 좀 시작하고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손목 발목 돌려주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 짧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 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에 손 대고, 자, 앉았다 일어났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상태에서 무릎 돌리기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에 손 대고, 자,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짧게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크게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서 목 돌리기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스트레칭 할게요. 자, 무릎 잡고 자기 몸쪽으로 쭉 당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다섯, 쭉 당겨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음은 팔꿈치. 이쪽 잡고 당겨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벌려뛰기 10회만 시작할게요. 자, 팔벌려뛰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아우, 이 마스크를 끼고 하니까 숨이 너무 차네요. 네, 평소 운동할 때 원래 마스크를 벗고 하는데 이렇게 끼고 하니까 너무 힘드네. 자, 그럼 이렇게 체조를 다 했고 지금부터 해볼 거는, 자, 보는 너 집에서 할 수 있는 균형 잡기 게임을 한번 실시해 볼게요. 지금 먼저 해볼 거는 양팔을 벌리고 한쪽다리를 들고 여기서 눈을감고 60초간 균형 잡기를 도전해 볼 건데요. 잠시만요. 제가 시작하면은 그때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시간을 제가 60초를 셀 건데 여기서, 자, 이 자리에서 혹시나 이제 넘어지거나 균형을 잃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그대로 앉아주시면 돼요. 자, 대신 이 60초를 못했을 경우는 팔벌려뛰기, 벌칙으로 팔벌려뛰기 5회에서 10회를 실시하겠습니다. 저희는 시간 관계상 5개만 또 해볼게요. 자, 일단 자, 먼저 양팔을 벌려주세요. 자, 이 상황에서 무릎을 자, 다리 한쪽을 올려주세요. 자기가 더 잘할 수 있는 다리로. 자, 이 상태로 자, 눈을 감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제가 한 10초 단위당 계속 얘기를 해줄 거예요. 근데 이게 상당히 어려운 자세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되게 쉬울 수가 있는데, 잘하는 기준이 1분이에요. 60초. 그래서 저희가 60초를 한번 도전을 계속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지금 되게 잘하죠? 아, 참고로 지금 20초 지났습니다, 벌써. 아, 좀 어려워요, 지금. 아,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이게 연기일 수도 있는데, 아, 한번 계속 같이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30초 지났어요. 아, 선생님 너무 오랜만에 해서 지금 좀 어려워하는데, 자, 40초 지났습니다. 이게 많은 친구들이랑 원래 같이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서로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서 하면 돼요. 자, 50초 지났습니다. 아, 아. <laughs> 자, 일부러 한 건 아니겠죠? 자, 한번 지금 50초, 정확히는 54초를 지금 했습니다. 자, 실패했기 때문에 자, 팔벌려뛰기 5회만 실시하세요. 저도 같이 실시하겠습니다. 자, 준비, 팔벌려뛰기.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자, 선생님 하기 억울하니까 이번엔 저도 한번 실시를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눌러주시면 돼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 되는데요.
자, 10초입니다.
아, 이제 10초 지났는데. <laughs> 자, 한번 성공해 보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자, 20초.
아, 요즘에 운동을 많이 안 했더니 이게 힘드네요. 자, 양팔이 지금 벌려졌는데, 팔이 아프거나 뭐 다리가 힘들다 그러면은 팔 내리셔도 됩니다.
자, 36초.
야, 36초인데 벌써 힘드네요.
많이 힘드시는데요?
많이 힘들어요, 지금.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
9 넘었습니다.
아, 이게 많이 힘들어졌네요, 지금 저도. 한번 끝까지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그만! 선이 너무
자, <laughs>
47초인데 이렇게 선이 넘으셔가지고 아까처럼 저희 팔벌려뛰기 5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실시할 때 원래 친구들끼리 같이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누가 누가 더 오래 하나 내기도 하는데 중요한 거는 서로 부딪히지 않게 한 명 꼭 눈을 떠서 그거를 잡아줘야 돼요.
자, 실패했기 때문에 팔벌려뛰기 5개 실시하겠습니다.
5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자, 아, 이게 상당히 힘드네요. 오랜만에 하니까 원래 되게 쉽게 했는데, 자, 경명은 이제 그만하고, 자, 다음으로 해볼 거는, 자, 앞에 이 사각형 보이시죠? 이게 정사각형 지금 50cm예요. 간단해요. 여기서 눈을 감고 제자리 뛰기라는 거예요. 대신 뛸 때 살살 뛰면 안 되겠죠? 무릎을 올려서 가볍게 뛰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어떤 균형 잡기를 보냐? 이 정사각형 안에는 꼭 안에 있어야 됩니다. 벗어나지 않고 끝까지 버텨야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선생님 한번 도전해 볼게요. 자, 30초간입니다. 30초간. 자, 준비. 눈을 감고 시작. 오, 상당히 좋은데요, 지금. 자, 상당히 좋아요, 지금. 제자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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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에 있어요. 아, 그만. 맞죠, 지금? 한 5초 만에 지금 앞으로 전진을 했었습니다. 물론 저는 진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냥 놔뒀는데, 이 그만큼 어려운 게임이에요, 지금. 제가 그 초등학생이나 어린이집 대상으로, 그리고 또 성인을 대상으로 했었을 때는 10명 중에 1명 정도만 성공을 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려운 운동입니다. 어쨌든 실패를 했기 때문에 팔벌려뛰기 5회 같이 실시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자, 이번에 선생님랑 하기 억울하니까 아우, 좋네요.
너무 너무 힘드네요.
자, 이번에는 제가 한번 다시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자, 준비.
자, 준비하시고, 자, 시작! 오, 잘하시고 있는데요.
오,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 제자리 있는 것 같은데? 일부러 얘기하는 거 아니죠?
자, 그만! 너무 나오셨네요. <laughs>
자, 이게 이렇게 어려운 <laughs> 겁니다, 지금.
선생님은 14초.
자, 14초를 했는데,
뒤로 가시네요.
일부러 제자리에 있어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렵네. 이게 많은 친구들끼리 하면 정말 재밌어요, 지금 이 게임이. 왜냐면, 여러 사람 앞에서 눈을 감은 상태에서 어떤 사람들은 앞으로 오고, 어떤 사람은 뒤로 오고, 어떤 사람은 옆으로, 오른쪽으로. 자, 어쨌든 지금 한번 실시를 해봤는데 숨 한 번만 좀 돌리고 갈게요. 너무 오랜만에 뛰니까 힘드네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도 집에서 자, 너무 쿵쿵거리지는 않게 제자리 소리 안 나게는 할 수 있으니까 어디서든 할 수가 있어요. 집에서 한번 도전해보세요. 자, 다음으로 할 거는 외발뛰기예요. 외발뛰기 말 그대로 간단해요. 외발로 뛰면 됩니다. 근데 저희가 해볼 거는 측면으로 가는 거랑 그리고 후면으로 가는 거, 그리고 뒤로 가는 거 실시할 건데요. 자, 일반 성인들이나 이제 학생들이 대부분 다 이거는 잘 해요. 잘 하는데 뒤로 갈 때 넘어지는 경우들이 가끔씩 있어요. 그러니까 다치지 않게 안전에 유의해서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외발뛰기를 한번 실시해 볼게요. 자, 이거는 따로 시간을 정하지 않았으니까 천천히 신중하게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자, 준비. 왕복하시면 됩니다. 시작. 천천히. 자, 끝까지. 네, 좋아요. 자, 측면 뛰기입니다, 지금. 자, 정말 굉장히 잘하셨는데요. 자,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허리에다가 손을 올려도 되고, 그냥 손을 양팔을 아래로 그냥 두고 하셔도 돼요. 그거는 본인이 균형 잘 잡을 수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면 돼요. 자, 이번엔 후면으로 한번 가볼게요. 후면. 자, 왼발로 도전하겠습니다. 선생님, 오른손잡이신가요?
네.
아, 오른손잡이인데 왼발로 한번 도전해볼게요. 잘하시는지 이번엔. 자, 준비, 시작. 천천히 보고, 그렇지. 그 저 위로 올라가, 실패를 안 했어요. 네. 측면도 어려워요, 지금 원래. 좋습니다. 이번 오른발로 한번 가보실게요. 정면을 바라봐야 되니까. 탈락할 뻔했어요, 또. 좋아요, 지금. 좋습니다. 자, 선생님 약간 힘드시니까 약간 멘트 잠깐만 할게요. 지금 이 거리는, 앞에 보이시는 이 점으로 된 거리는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그렇다고 뭐 2m 뛸 수 있는 그런 거리로 하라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살짝 뛰었을 때 갈 수 있는 보폭, 그 보폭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뒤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좋아요. 뒤에 잘 보고 가시면 됩니다. 좋아요. 외발로. 천천히. 오! 일부러 저는 실수를 하실 줄 알았는데 실수 일부러 안 하시네. 좋아요. 지금. 아! 좋아요. 이번에 다시 뒤돌아서 반대쪽 발로 한 발씩. 좋습니다. 지금 한 발씩. 좋아요. 오! 너무 오랜만에 보니까 이게 힘든 것 같아요. 지금. 약간의 개그감이 있으시네요. 예, 지금 일부러 막 실패를 하셨어요. 왜?
아닙니다.
실패를 해야 팔벌려뛰기를 하니까. 팔벌려뛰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같이 벌칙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팔벌려뛰기 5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자, 이제 선생님만 하면 억울하니까 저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측면부터 준비. 출발!
오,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왜 왔다 갔다 하죠, 저는?
더 높게 뛰어도 될 것 같은데.
더 높게.
네.
자, 그러다가 발목 나갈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외발 특히나. 안전이 최고입니다. 둘.
셋. 와, 성공.
자, 원래 빨리 할 수 있는데 천천히 하는 거예요.
자, 다음 측면.
네. 자, 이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준비. 출발.
자, 왼발이니까 이게 힘들어. 어우, 이게 은근히 힘드네요. 둘, 셋, 천천히 다시 넷, 자, 마지막 다섯.
자, 반대발로
자, 이번에 와, 이게 힘드네요. 자, 다시 반대로 가보겠습니다.
출발.
하나. 오, 이게 쏠리게 돼 있네, 진짜. 어? 안 쏠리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측면으로 보면서.
와우.
네.
자, 마지막 후면.
정말 힘드네.
후면. 자, 준비. 준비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자, 출발. 오.
오, 왜 춤추는지 알겠네.
와우.
왜 춤추는지 알겠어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춤추는 이유가 있어요, 다. 오,
오, 부렁부렁합니다.
오, 이게 너무 힘드네.
자, 아니야, 발 바꿔서.
발 바꿔서.
자, 준비. 출발. 나오세요.
아, 왼발이 더 힘든 것 같은데, 왼발이 생각보다.
점프를 거의 안 하시는데요? <laughs> 밀고 가시는 것 같은데.
밀고 가야 돼요, 지금. <laughs> 균형 잡기. 자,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아, 성공.
자, 여러분 이렇게 균형 잡기가 힘들어요. 땀이 엄청 나는데 지금 그래도 마지막 한 번 더 해봐야겠죠? 자, 마지막으로 해볼 거는 자, 온몸으로 물건 옮기기. 물론 어깨 쓸 수도 있고 뭐 등을 쓸 수도 있는데 저희가 지금 해볼 거는 자, 손등 그리고 발 그리고 머리입니다. 자, 뭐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무슨 블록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 지금 보시는 털뭉치도 있고 자, 여러 가지 몸 위에 올릴 수 있는 게 있는데 저희는 이 털뭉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이 점에서 끝까지 그냥 갈 거예요. 어떻게 가냐? 자, 선생님 손등 위에 올려주세요. 자기가 편한 손등. 자, 오른쪽이 될 수도 있고 왼쪽이 될 수도 있고. 자, 그대로 출발합시다. 자, 준비, 출발. 자, 손등 이렇게 간단해요, 지금. 이건 어린이들이나 어린이집, 그리고 유치원, 어디서나 다 잘해요. 근데 다음 단계별로 계속 해볼게요. 이번에는 발 위에 한번 올려주세요. 자, 이것도 혹시나 실패하면 팔벌려뛰기 5회 실시하겠습니다. 자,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자, 다시 준비. 자, 조금 어려워요, 이게. 왜? 보통은 맨발로 해요. 맨발로 하는 게 조금 더 편해요. 신발은 지금 다른 고무재질이 위에 있어서 혹시나 이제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어요. 왜? 발가락을 잡아줄 수가 없거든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실패하면 좋겠네요. 그래서 다시 팔벌려뛰기 하죠. 좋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가세요. 어우, 좋아요. 자, 왕복을 한번 해볼게요. 한 번 더 반대쪽으로. 어우, 상당히 신중해요. 팔 벌려뛰기를 안 하겠다는 굳은 의지가 보여집니다, 지금. 좋아요, 지금. 끝까지. 아, 좋아요. 이게 발로, 그냥 맨발로 하는 게 확실히 편해요. 자, 이번엔 손등이랑 지금 발에 했는데, 자, 다음은 가장 어려운 머리로 한번 해보세요. 자, 머리 위에 올리고, 자, 눌러주세요. 자, 선생님이 좀 힘들 수 있어요. 자, 준비, 시작. 오, 잘하네요, 지금. 위에 무슨 띠를 단 것 같은데, <laughs> 잘하고 있어요. 오, 끝까지 실수 없이, 아, 완벽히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솔직히 누구나 다 잘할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부터는 응용을 하겠습니다. 응용 어떻게 하느냐? 하나씩 더 추가를 시킵니다. 자, 이번에는 하나는 발, 하나는 손등에 올려놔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자, 조금 이제 단계가 올라갔어요. 자, 준비, 시작. 네. 이거는 지금 손등이랑 발에 올려놔서 양쪽 다 지금 신경을 써야 돼요. 그래서 조금 더 집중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잘하고 있어요. 상당히 어렵죠? 아, 저도 이건 연습해봤는데, 아! 이걸 실패하네요. 자, 일부러 한 것 같아요. 지금 팔벌뛰기 하고 싶어서 지금. 자, 그 다음 단계가 있는데 그거 일단 그래도 잠깐 보류하고 팔벌뛰기 5회 실시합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자, 실패를 했지만 그래도 다음 단계를 해봐야겠죠. 자, 하나는 손등, 하나는 발. 자, 마지막 뭐죠? 네, 머리입니다.
해볼까요?
자, 어린이집에서 저는 이걸 일부러 보여줘요. 일부러 보여주면 아이들이나 이제 또는 이제 성인들한테 보여주는데 도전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머리도 신경 써야 되고 손등도 신경 써야 되고 지금 발 위도 신경 써야 돼요. 한번 끝까지. 오, 오히려 더 잘해요, 아까보다. 자, 모르죠, 본인은 지금. 자, 이만큼 어려워요. 약간 좀. 이건 많이 해봐야 돼요. 지금 본인은 발 위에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떨어뜨렸어요. 자, 아쉽지만 실패를 했기 때문에 자, 다시 팔벌뛰기 5회만 실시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자, 선생님만 하면 억울하니까 저도 한번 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1단계부터.
자, 1단계, 2단계 뭐 이런 거는
제일 마지막 어려운 거.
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전 마지막 단계.
좋습니다.
자, 마지막 단계 한번 도전해볼게요. 아, 이거 제가 올릴게요. 왜냐면 <laughs> 나름 자신 있게.
알겠습니다.
자,
자, 준비, 출발!
아, 이게 밑에 볼 수가 없네, 또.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지금 상당히 안정적이죠?
아니, 되게 불안불안하시네.
좋아요, 지금. 자,
어우, 좋네요. <laughs>
저도 발이 있는 줄 알았는데 이게 어렵네요. 아, 이거 되게 잘했는데 지금 신발 신으니까 이게 다 어렵네요. 자, 어쨌든 실패를 했기 때문에 팔벌뛰기를 하는데 이게 되시는 분들은 자, 이건 좀 더 고난이고요. 자, 양쪽 발 위로 다 올리고 손등에도 올리고 머리까지 올려서 하시면 돼요. 그것까지 성공한 사람은 제가 거의 못 봤어요, 참고로. 하지만 여러분들은 집에서 시간 되실 때 한번 연습해보고 실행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실패를 했기 때문에 팔벌려뛰기 5개는 같이 시작해 볼게요. 자, 준비! 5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자, 지금까지 집에서 할 수 있는 균형잡기 게임 이렇게 4가지를 해봤는데, 아휴, 힘드네요. 저는 균형잡기 게임하면 보통 이게 뭐가 힘들어? 그냥 균형만 살짝 잡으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자, 지금 같이 이렇게 4가지를 해보니까 이게 너무 힘드네요. 특히나 마스크까지 끼고 하니까 힘든데, 이게 나름 유산소 운동도 되니까 집에서 한번 꼭 실시를 해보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운동을 다 했으니까 마지막 마무리 운동하고 이건 마치겠습니다.
자, 다리부터 짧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 잡고 허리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교차한 반대쪽 보고 시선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목 당겨주세요. 앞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셋, 손목 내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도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 내려주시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숨 돌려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돌려주세요. 짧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반대쪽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크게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목 당겨주세요. 천천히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도 쭉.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끝을 뒤로 쭉 시선 위쪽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깍지 끼고 머리 쭉 내려주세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가 오늘은 균형 잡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더 다른 운동으로 더 재밌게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한데 가장 중요한 거 안전에 의해서 하셔야 돼요. 혹시나 옆에서 붙어서 할 때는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어쨌든 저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